많이 벌었을 때는 입니다.
고연봉자셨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리텔러 TV입니다.
프리텔러 TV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모였는데 각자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라하 작가님부터.
안녕하세요, 라하입니다. 웹툰과 웹소설 작업을 하고 있는 30대 여자 프리랜서고요. 두 작가님분과 함께 <laughs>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려고 나왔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오! <laughs> 제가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저는 테린이라고 하고요. 프리랜서 관련해서 다양한 영상, 웹소설 관련 이야기, 웹툰 관련 이야기나 이런 거를 전해드릴 예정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저는 아리입니다. 5년차 프리랜서고요. 이제 막 30대 접어들었습니다. 이 두 분께 많은 걸 배우고 또 제가 경험한 걸 여러분께 나눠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냅다 물어볼 시간이 왔는데요. 아마 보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우리의 수입을 한번 얘기해봅시다. 이런 걸 궁금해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 순서대로 라하 작가님께서 먼저.
많이 벌었을 때는 찍었고 지금은 많이 낮아졌어요. 대충 지금 들쭉날쭉해서 사실 연말정산을 할 때 파악하는 것 같은데 대략 작년 기준으로는 7, 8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아. <laughs> 그래도 많아.
<laughs> 맞아, 그래도 너무 많아. <laughs>
상당한 고연봉자셨고요. 고소득자셨고요. 테리님.
저는 처음 시작할 때는 한 3천 정도 벌었는데 올해 해서는 5천 정도 안정적으로 벌고 있는 것 같아요. 한꺼번에 많이. 와! <laughs>
마지막으로 저는요. 처음에는 연봉 800만 원으로 시작을 했다가 제일 많이 벌었을 때는 1억 조금 넘게 벌었고 지금도 5천에서 1억 사이의 수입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 첫 작은 다들 매출이 많이 안 나오죠.
그러면 네.
저도 막 3달 동안 100만 원 벌고 막 이랬었던 적이 있어갖고.
하지만 이분도 과연 그럴까요?
<laughs> 처음 하셨을 때는 어느 정도 버셨는지.
<laughs> 네.
저는 맨 처음에 썼던 상업화를 한 웹소설이 굉장히 많이 번 케이스에 속해서 2018년 당시에 처음 했던 웹소설이 첫 해 2억 정도를 찍었어요. 그게 굉장히 예외적인 케이스라는 걸 다음 작품을 하면서 그 다음 작품은 몇 천만 원이 안 되는 소득이었거든요. 제가 지금 소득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건 어디까지나 3잡을 항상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이고 일하는 시간을 생각하시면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안 여쭤볼 수가 없겠는데 어떤 쓰리잡을 하고 계실까요?
2017년 당시에는 웹툰 작업만 하고 있었는데 그때는 회사 두 군데를 파트타임으로 각각 다니고 있었고요. 틈틈이 번역이라든지 강사 일을 같이 병행을 했고 웹툰과 웹소설을 하기 시작했을 때는 파트타임으로 회사 일을 계속 했었어요. 웹소설 수입이 어느 정도 안정적인 궤도에 접어들었을 때는 웹소설과 웹툰과 이게 새로운 가르치는 내가 컨설팅 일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컨설팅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혹시 어떤 분야인지 살짝 여쭤봐도.
저는 장점의 발견이라고 다른 분들과 얘기를 나누면서 제가 그분들의 장점을 굉장히 잘 찾아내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오, 맞아.
맞아요.
약간 판매하는 장점을 잘 찾아요. 넌 너무 착해 이게 아니라 너의 그 착한 점과 다른 사람의 공감하는 능력을 이런 이런 형태로 하면 어떨까? 그래서 집안일을 정말 정말 못하는데
아.
아, <laughs> 네.
집안일을 하러 와주시는 클리닝 매니저님이 계세요. 그래서 그 매니저님께서 어떻게 자기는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
말,
나 이제 60대인데 먹고 살기 너무 힘든데 남의 집에서 청소 계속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이러시는데 그분은 청소를 진짜 잘하시고 수납 정리도 잘하세요.
오,
제가 저희 집 수납 정리 전문가를 몇 번 불러봤는데 청소는 안 해주거든요.
오. 아, 그래요?
아.
근데 청소를 해놓으면 와서 수납을 도와주는 사람이지 청소까지 같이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이분은 그 두 개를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특이한 작은 시장이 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고 명함 만드는 거 도와드리고 요율표 같이 만들어드리고 지금 소개의 소개를 통해서 청소와 정리 수납을 같이 하는 전문가로 활동하시고 계세요.
오, 완전 진로 상담.
너무 신기해요.
저도 컨설팅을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쓰리잡인가? 일단은 저는 이제 웹소설 작가를 메인으로 하고 있고요.
차근
웹소설 강의나 이런 것도 준비 중이에요. 그리고 강사 경력을 좀 만들고 싶어서 이제 올해부터 웹소설 학과 <laughs> 3학년 편입을 하게 돼갖고 학생 이제 신분도 같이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할 예정이에요. 그럼 쓰리잡인가요? <laughs>
상당히 두 분 다 바쁘게 살고 계시는데 저는 웹소설 작가 외길만 지금 이 유튜브 하면 투잡이 돼요.
아니, 유튜브 하면 여기는 뽀잡.
여기는 포잡이 돼요.
<laughs>
저는 두 분 사이에 있으니까 굉장히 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아니.
<laughs>
저는 사실 이렇게 작가님이 한 가지 길을 굳건하게 달려가는 모습이 되게 멋지다고 느껴요. 왜냐하면 제가 다른 일을 시작하는 계기를 보면 항상 불안함이었어요.
맞아요.
이렇게 그림만 그리고 있다가 회사를 같이 병행하는 건 언제라도 잘릴 수 있지 이런 <laughs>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다른 일을 조금 조금 시작했던 거였고 한 가지 일을 할 때
저도요. 무서워갖고. 아니.
아,
다른 일에 발을 걸치고 있는 건 내 A잡에 대한 자신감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그 A잡 하나의 외길만을 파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존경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 되게 무서워갖고 다작하는 편이어갖고.
과연. 아, 그러시구나.
이게 작품이 잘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하나 작품이 망해도 다른 작품이 있으니까라고 스스로 위안을 얻을 수가 있어서 한 작품이 모든 걸 다 투자를 했을 때 망했을 때 일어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두 작품 이상 동시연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작품만 쓰시고 웹소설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대단해요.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되게 큰데 그거를 감당을 하고 이제 열심히 하시는 거니까.
그리고 자기 삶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띄워주시는데 그냥 체력이 없는 거예요. <laughs> 체력이 없어가지고 지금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본의 아니게 띄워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자존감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